안녕하세요, 리버입니다. 오늘은 오는 길에 약간 한국분들 살짝 도와드렸어요. 내가 태닝키트 너무 사랑하는데 살 수 없고 구운 연어, 생연어. 대충 잘라주고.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9시 15분이고요. 하야방이 무서운 이유를 알려드릴까요? 어제 11시에 잤는데 그러면 거의 10시간을 잔 거네요. 어제 근데 너무 피곤했어. 오늘은 휴일이고요. 어쨌든 나갈 거니까 빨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버입니다. 오늘은 야스미예요. 야스미란 곧 쉬는 날. 제가 어제 알바 하야방을 하고 나서 친구랑 약속이 끝나고 집에 오니까 한 11시, 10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11시 반에 잤거든요. 근데 아침 9시가 넘어서 일어난 거예요. 사실 원래 8시에 일어나서 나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그래서 시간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1시간이 오버되긴 했거든요. 그래도 오늘 한번 나가서 좀 놀아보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할 일을 여기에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는 유초은행 거주자 변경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공과금 내기, 지금 전기세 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이제 이케부쿠로를 오늘 갈 건데 이케부쿠로에 가서 키티 살 거 있으면 사기? 키티 신상이 나왔는데 그거를 제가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인사이드 아웃 보기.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집에 돌아와서 약간의 부업 같은 거 하기. 그리고 여섯 번째는 편집하기입니다. 그럼 오늘도 계획대로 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벌레. 그러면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은 지 5분 됐는데 벌써 땀이. 지금은 일단 집 근처 우체국, 저번에 유초은행 통장 개설을 했던 우체국에 가서 거주자 변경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유초은행 거주자 신청은 마쳤고 이제 데빗카드 제가 쓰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건 또 이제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할 일이 또 생겼다. 이거를 집에 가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것. 내가 어디서 봤는데 양산은 겉에는 밝고 안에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코팅되어 있는 게 괜찮다. 제일 자외선 차단율이 높다라고 하더라고요. 온수에 왔습니다. 저는 이제 지하철을 타러 왔고요. 오는 길에 약간 한국 분들 살짝 도와드렸어요. 화장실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화장실 갈 만한 데를 바로 못 찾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라고 하고 여기 한국 분이세요? 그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아, 지금 워킹홀리데이라는 제도로 그런 걸로 살고 있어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아직 뭐 먹을지 정하지도 못했어요. 제가 열심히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검색하면 맨날 나오는 거 면 종류? 그리고 야끼니쿠 야끼토리 이런 저녁에나 가야 될 것 같은. 그리고 세 번째가 스시. 뭔가 새로운 곳을 가보고 싶은데 또 끌리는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내리면 토보백화점을 갈 생각이어서 토보백화점이나 그 옆에 있는 루미네 백화점에 있는 푸드코트에서 밥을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프라인에서 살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오프라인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생각하는 게 이 자개 키링하고 스티커 팩 하고 얘는 그냥 내가 태닝 키트 너무 사랑하는데 살 수 없고 이것도 그러네. 캡처할 때부터 품절이었네. 얘도 그랬네. 얘는 볼터치가 특징인 아이예요. 그리고 이거 아니면 일단 이거를 생각하고 있긴 해요. 색깔, 다마고치 색깔. 너무 돈지랄 하는 거 아닌가 싶긴 하지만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또 사겠어요. 일단 한번 판매하는 곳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各駅停車所沢行き2番ホームから12時29分発で、有楽町線直通の各駅停車新木場行き、向かい側4番ホームから。
지금 스토어에 왔는데 대기줄 엄청 많고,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 중에 지금 몇 개 담긴 했는데 아크릴 키링을 받는 게 좋을지 아닐지 너무 또 하루 만에 과소비하는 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타마고치가 있었으면 타마고치를 샀을 텐데 타마고치가 없어가지고 타마고치가 없대요. 그것도 기대했는데 근데 타마고치는 또 온라인 샵에서 사야 된단 말이지. 타마고치는 살짝 보류하는 걸로 하고 좀 더 구경을 해보고 담을 거 담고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失礼しました。すみません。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使用して北のうまいもん三種盛りをおすすめしてますので、よろしければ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ゆっくりどうぞ。
구운 연어, 생연어, 간장에 졸인 연어. 지금 밥 다 먹고 나왔는데요. 제 동생하고 그리고 이제 정확한 호칭을 모르겠는데 저의 친척 오빠의 사촌 오빠의 아내, 저는 편하게 언니라고 부르는데 그 언니도 키티를 좀 좋아하셔가지고 그 언니랑 동생 거 키티 인형 아까 이거 샀잖아요. 안 보이네. 아까 이거 샀잖아요. 이거 또 사러 가려고 합니다.
결국 태닝이도 품절. 이렇게 두 개 살 거예요. 사실 제 픽이나 다름없음. 이거 진짜 복실복실하고 얘도 너무 귀여워요. 그 언니가 이제 곧 10월쯤 출산 예정이셔가지고 여자아이거든요. 그래서 이 핑크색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놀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6시쯤에는 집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힘들다. 지금 개빠르게 걸어가지고 서쪽 출구에서 동쪽 출구까지 개빠르게 걸어서 지금 토호시네마에 가고 있습니다. 아직 티켓 예매도 안 했기 때문에 티켓 예매하고, 저는 팝콘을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굉장히 목이 마르기 때문에 팝콘 콜라 구매하고 천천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얘를 사면 지금 5,500엔 이상 사면 특전이 있는데 그 특전을 지금 두 개를 받았거든요. 그것도 좀 까보면서 좀 여유롭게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다 내가 1시간 늦게 일어난 탓이지. 사람 많은데? 어? 진짜로? 매진이래요. 오늘 서비스 데이인 걸 간과하고 있었던 거지, 내가. 나도 서비스 데이라서 보러 온 거지만 그냥 주말에 제 돈 주고 보거나 그래야겠어요. 그럼 일단 너무 더우니까 집에 가기 아쉬우니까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いつでもあゆみ薬局。さあ。
이제 슬슬 집에 가봐야겠어요. 요즘 피노가 괜찮던데 얘가 저렴하긴 한데 눈에 보이는 효과는 얘가 훨씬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래도 국민템을 먼저 사서 써보고 괜찮으면 얘를 사는 걸로 할게요. 오늘 좀 소비를 많이 했다 보니까 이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사서 이제 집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ございます。この電車は16時55分発、各駅停車
집에 왔습니다. 이제 정리할 거 정리하고 좀 씻고 오늘의 남은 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에서 찍는 건 처음인데 지금 좀 지쳐가지고 하고 있다가 이제 씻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개로 저는 이중 세안을 하는 편입니다. 둘 다 얼마 안 남아가지고 새로운 걸로 갈아줘야겠어요.
다 씻었습니다. 이제 좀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프렌치 토스트. 연습용 담궈지나? 이렇게. 잠깐만요. 밖에서 지금 비 오는 건가? 갑자기 밖에서 엄청 비가 오고 있네. 이거를 넣어줍니다. 오! 아, 괜찮은데? 아닌가? 물기는 그냥 여기다가 슉슉. 어? 야매로 하는 건가 봐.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마음가짐으로. 아이고, 설거지도 해야 되네. 대충 잘라주고 대충 널어주고. 유초 데비카드 신청 완료. 플래시 왜 켜지지? 노트북 더러운 거 티나게? 아무튼 편집을 다 마쳤고요. 이제 슬슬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도 다시 출근이기 때문에.
제 쌩얼은 좀 부끄럽군요. 그러면 오늘 일단 계획했던 거를 점검을 해보면 인사이드 아웃 보는 거 말고는 그래도 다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또 오늘 제가 많이 돌아다니면서 특히 산리오샵에서 소비를 좀 많이 했잖아요. 아마 지금 계산해보진 않았지만 하루에 20 정도 쓴 것 같거든요. 한화로 따지면. 그럼 총 2만 엔을 썼다는 거겠죠? 하루에 2만 엔을 쓰다니 미친 거 아닌지. 그래도 즐거운 소비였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잘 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